성장하고자 하는 예술인을 위한 넘버원 정보 채널 문화예술네트워크 위드 조영일입니다. 오늘은 7월 5주차 주간 위드픽 이슈인데요. 원래 이제 월요일날 올리게 되는데 어제 사정상 못하고 오늘 올립니다. 오늘도 지금 야간 시간에 한번 정보를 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서 오늘은 저녁에 이 늦은 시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작하시는 예술인분들이 야행성, 좀 밤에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예, 오늘 지금 또 날씨가 많이 덥죠, 여러분. 날씨도 덥고, 그런데 또 우리 이제 올림픽 기간입니다. 지금 파리 올림픽 기간에 한국 선수들이 선전해 주면서 늦은 시간까지 또 날씨는 더운데 금메달 또 뭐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우리에게 시원한 바람을 주고 있습니다. 예, 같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7월 5주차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공모사업입니다. 뭐 공모사업이라기보다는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예술인 생활안정자금인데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매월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접수기간이 보통 매월 1일에서 10일이에요. 지금 공지가 올라와 있는데, 융자사업은 이 생활안정자금, 전세자금 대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뭐 깊이 모든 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이 부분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요. 지방에서 서울 올라오시는 분, 예술인 분들, 또 이렇게 집을 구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 대출 한도 최고 1억 원 이내에서 지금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년 만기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이율이 1.95%입니다, 여러분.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이율에 비하면 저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관심 가지고 지금 자금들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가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예술인 생활안정 자금 융자 체크하셔서 들어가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별도로 있습니다. 예, 2024 월미 개항장 문화관광 콘텐츠 공모전 지금 8월 2일까지 모집 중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사업화 자금 2천에서 4천만 원까지 뭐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공모 주제가 보시면 월미도 및 개항장 일대에서 이 역사에 대한 문화시설에 대한 미식 등에 대한 관광자원을 활용한 최소 3회 이상 운영하셔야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유 주제로 선택을 하셔서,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작년에 어떤 것들이 진행이 됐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8월 2일까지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경기예술인 지원센터에서는 이 소모임 활동 지원을 꾸준히 하고 있어요. 보니까 신청기한 12일까지고요. 4인 이상의 구성원 경기예술인으로 구성원이 된 모임이 DB, 예술인 DB에 등록된 소모임에게 지금 지원을 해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경기예술인 지원센터에 DB 등록을 하시고 소모임 구성원 모집을 하고 활동 이렇게 참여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자리인데요. 보니까요, 여기 지금 소개드리는 것 말고도 이렇게 재단 일자리들 직업 모집이 꽤 올라와 있네요. 지금 종로문화재단, 강북문화재단 올라와 있고요. 또 성동문화재단, 구로문화재단도 올라와 있는 걸 제가 확인했습니다. 다 넣지 못했지만 여러분들 지금 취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세부 내용들 체크해서 늦지 않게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미래 청년 일자리 서울시 사업이죠. 전반기 끝났고 요번에 이제 2차 모집을 신청을 받습니다. 8월 5일부터 신청 접수니까요. 미리들 서류들 준비하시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온라인 컨텐츠 분야의 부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술 교육입니다. 공예문화진흥원에서는 최근 들어서요, 보니까 공예에 대한 온라인 유통, 그 다음에 이런 교육들, 큐레이터, 뭐 이런 교육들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또 보니까 유통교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공방 운영하시거나 공예 쪽 작품 판매나 유통에 관심 있는 분들, 관심뿐만 아니라 작가분들도 내 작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어떤 그것들이 필요한지를 한번 교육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요즘 최근 이슈가 되는 이 디자인, 특허, 뭐 저기 상품, 상표권 이런 부분들, 예, 디자인 재단에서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디자인 진흥원입니다. 예, 아트코리아랩에서 다학제 연구 소모임 지금 모집하고 있는데요. 예, 이 지금 모두의 연구소와 협력을 해갖고요. 여기서 이 예술 기술 융합 연구 소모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세 가지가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XR, XRC랩, AI, 예, 이렇게 지금 들어가시면 신청을 하실 수 있고 8월부터 활동이 시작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특히 예술 기술 융합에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해 주십시오.
예, 위드에서는 기존의 예술경영 플래너 자격증반을요, 토요일날 운영을 했었습니다. 토요일날 오후에 진행을 했는데, 다수의 분들이 그 지방분들 참 참여하기 어렵다, 하고는 싶은데 참여하기 어렵다, 그 다음에 시간이 좀 제한된다 하셔서 이 온라인 과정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 날이요, 저녁 시간에 줌으로 소통하고, 특히나 이제 직접 만나지 못하는 부분들을 또 1대1 사업계획서 같은 것들, 아니면 나의 방향성, 단체 기업의 방향성 같은 부분들 직접 1대1로 소통하려고 합니다. 이 줌으로 소통을 하면서 최대한 만나지 못하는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격증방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해 주십시오. 예, 7월 5주차 주간 위드픽이슈 오늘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직까지 늦은 밤 더운 날씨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올림픽과 함께 하시면서 시원한 바람, 오늘도 금메달 소식을 기대하면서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함께해요. 우리 같이 문화예술네트워크 with.